안녕하십니까. 미래에셋증권 AI 리포트입니다. 이 리포트는 당사 리서치센터 정용재 연구원이 작성한 2021년 5월 11일자 재부각되는 Gig Economy 규제 리스크에 대한 내용입니다. 미국의 우버, 리프트뿐만 아니라 중국의 메이투안도 최근 주가가 동반 부진하고 있습니다. 메이투안은 최근 베이징시 인적사회보장국장과 메이투안의 직원복지 관련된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기사들의 복지가 부각됐는데 메이투안은 이 인터뷰에서 1천만 명 기사가 외주 직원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상업보험에는 가입되어 있으나 사망, 장애보험료는 60만 위안, 치료비는 5만 위안으로 불충분하다며 이에 메이투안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확대되었습니다. 4월 말에는 양자택일 관련 조사도 시작됩니다. 미국, 중국 양국에서 한동안 잠잠했던 Gig Economy 기업의 규제 리스크가 재부각될 전망입니다. Gig Economy 기업의 규제는 우버, 리프트의 상장 이후 최대 이슈이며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장 이후 보험 적용과 기사의 법적 지위 관련 리스크가 관련 기업의 최대 이슈가 될 것입니다. 특히 최근 1주에서 2주간 플랫폼을 지탱하는 기사의 법적 지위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캘리포니아는 2020년 1월부터 정직원화를 유도하는 Assembly Bill 5 법안을 시행하였습니다. 또한 지난주 바이든 정부의 노동부 장관은 각 기사들의 정직원화가 필요하다고 언급하였습니다. 2월에는 영국 대법원이 우버 기사의 정직원화를 판결하였으며 최저시급 보험과 복지 제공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메이투안 이슈도 미국, 유럽 등 각 국가별로 진행되는 규제 리스크의 일환으로 판단됩니다. 관련 규제의 재부각으로 차량 공유, 음식 배달 기업의 단기 모멘텀 확대 부정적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물론 2020년 11월 캘리포니아에서 기사의 독립계약자를 인정하는 Proposition 22가 통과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각 주별로 기사들의 법적 지위를 직원이 아닌 독립계약자로 인정하는 법안도 진행 중입니다. 따라서 규제 부각이 2021년 회복이 예상되는 기업 실적에 대한 영향은 적을 것입니다. 다만 규제의 여부에 따라 기업의 사업 모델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 중대 이슈이고, 사업 모델의 변화는 곧 기업의 장기 성장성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PSR valuation이 할인되는 요인입니다. 실질적으로 모든 기사가 직원화되지는 않겠지만 불확실성에 대한 요인은 단기 부담으로 작용될 것입니다. 또한 Proposition 22 적용 이후 캘리포니아에서 기사 관련 비용이 일부 상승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Gig Economy 기업에 대한 회복 기대감이 존재하지만 단기적으로 부담감은 상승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업워크, 파이버 등 프리랜서 중개 플랫폼도 영향이 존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세한 내용은 해당 조사 분석 자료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